성령을 의지하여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노력하고 애를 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고 우리가 얼마나 몸부림치고 있습니까? 더 나아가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? 여러분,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성령의 일하심의 결과입니다. 율법적 행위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놀라운 승리의 삶의 결과인 것입니다. 오늘 이 아름다운 삶의 이 간단한 진리를 다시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의 머리에서 계속 외쳐지는 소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그래서 믿음으로 성령을 누리며 사셔서 이 땅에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이 사람들의 소리에 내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